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 말씀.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의 광야에 주의 은혜가, 주의 역사하심이 고백되고 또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그 광야의 거리 가운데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증거되며 찬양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삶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고 그 걸음걸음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광야를 지나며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가운데 인생의 광야를 만나고 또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광야가 아닌 초원이, 그리고 먹고 마실 것이 풍성한 곳을 지나고 또 그런 곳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짧든 길든 혹은 일찍이든 혹은 늦든 상관없이 거의 다 모든 사람들에게 광야의 시간을 지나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에게도 사무엘상 19장 이후부터는 광야의 삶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평범한 양치기로 살던 그가 골리앗을 이기며 또 왕의 신하가 되었고 또 왕궁에서 제일 잘 나가는 군사가 되었지만 그 이후부터 삶에서는 광야가 시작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또 다윗을 비롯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 삶의 광야를 통해 주시는 주의 놀라운 섭리가 우리 가운데 은혜라고 고백될 수 있는 그 축복이 우리의 고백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를 지나며 먼저 오늘 본문 6절입니다. 우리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읽겠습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갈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아멘. 바로 앞에 22장 말씀에서 다윗은 놉 땅으로 도망가게 됐었었지요. 그런 다윗이 그 놉 땅으로 도망간 것과 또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어떻게 도왔는지 에돔 사람 도엑이 가서 사울에게 보고를 하게 되고, 그 보고를 들었던 사울은 군사들과 무기를 챙겨서 놉 땅으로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쫓아왔지만 다윗은 이미 그 땅을 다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때 화가 난 사울은 도엑을 시켜서 모든 제사장을 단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든 제사장을 다 죽이는데, 그때 그 제사장들 가운데 유일한 한 명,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만이 살아서 유일한 제사장으로 유일하게 에봇을 들고 다윗에게로 오게 됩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아비아달이 다윗에게 왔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영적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상징이 바로 제사장을 통해서, 그것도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유일하게 살아남은 그 제사장, 그 제사장을 통해서 증명되는데 그 제사장이 지금 바로 다윗에게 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해서 그 제사장 그냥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은 에봇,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하여 그 우림과 둠밈이 있는 그 에봇과 함께 지금 다윗에게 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광야에 있는 다윗에게 제사장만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봇을 들고 있는 제사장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광야의 삶이 시작되었을 때를 보면 다윗이 라마 나욧으로 도망가는 장면들이 나타났죠. 제사장에게 먹을 것과 무기를 구합니다. 그때 제사장이 우리 아무것도 없다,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 그랬더니 그 놉 땅에 있었던 사람 제사장이 무엇을 줍니까? 진설병과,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진설병뿐만 아니라 골리앗을 이겼을 때 주었던 그 칼도 주었습니다. 진설병은 어떤 떡입니까? 진설병은 안식일 날마다 그 성소에 넣었다가 다음 안식일에 빼는 그 진설병으로, 그러니까 빼면 그 진설병은 마르고 거친 떡입니다. 그런데 그 진설병은 유일하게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구별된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떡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제사장은 골리앗의 칼도 주었지요. 다윗에게 골리앗의 칼은 그냥 무기가 아닙니다. 그냥 칼이 아닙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강력한 칼인지를 보여주는 그 증거가 바로 골리앗의 칼. 그러니까 능력의 하나님, 그러니까 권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증거라는 것이 바로 그 칼이 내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22장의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더 깊은 광야, 그런 아둘람 굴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는 환난당한 자, 억울한 자, 마음이 상한 자 400명이 다윗에게 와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나중에 이들은 그냥 400명의 떠돌이 사람으로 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나라를 세웠을 때 함께 나라를 세우는 그 공신이 되고 그 나라의 백성의 근간과 기초가 됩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22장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 말씀을 보면 선지자 갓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숨어 있는 다윗에게 유다로 도망가라고 그러면서 그 갈 길을 알려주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나눴던 이 모든 사건은요, 다윗이 광야를 지나는 가운데, 다윗이 광야를 있는 가운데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이 모든 것이요, 다윗을 광야로 불러낸 목적이 그 안에 있습니다. 사울은요, 왕궁에서 진수성찬을 먹으면서 호의호식하지만 다윗은요, 반면에 말라 비틀어진 진설병, 그러나 거룩히 구별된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그 떡을 먹으며 구별된 자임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장 강력한 힘을 뜻하는 그 칼을 통하여서 내가 그 칼을 들고 있음을 통하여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선지자가 그 선지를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끌고 나가면서 유일한 그 선지자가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 유일하게 남았던 그 제사장을, 그 유일하게 남아있던 제사장이 에봇을 들고 옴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누구에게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억울하고 원통한 자, 힘든 자, 그 자들을 다윗에게 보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기초가 누구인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자신의 인생이 쫓겨다니는 인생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광야에서 자신은 쓸모없는 인생이라고, 무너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 보여지는 그 모습은 그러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광야로 지나게 하시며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계셨던 겁니다. 어떻게 해요? 구별된 자라는 거룩한 떡을 먹여주시면서 강력한 골리앗의 칼을 주면서 진짜 왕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시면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제사장을 보여주며 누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인지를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그에게 보여주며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하였는지를 보여주시면서 마지막으로는 원통하고 억울하지만 그 백성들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은 광야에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을 광야에서 광야를 지나는 가운데 만들고 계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광야로 나가면 우리 인생이 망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광야로 들어가면 우리 그 시간이 쓸모없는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우리 인생 가운데 광야를 지나게 하실 때는 광야를 지나는 동안, 그러니까 아무도 없고 누구도 도울 수 없는 그 광야를 통해서 전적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세워주고 계시는 시간이 바로 광야를 지나는 시간 동안이라는 겁니다.
분명 다윗이 광야로 오면서 무너진 것이 너무 큽니다. 잃어버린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왕의 사위였던 사람이었으며 왕궁에서 가장 잘 나가던 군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광야로 나오면서 상실되었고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무너졌지만 그 광야의 삶에는 나의 나라는 무너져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져가고 있었습니다. 광야는 내 안에 있던 나의 나라가 무너지는 곳이요, 광야는 내 안에 있었던 내 나라가 무너지는 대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려 하려 한다면 우리의 삶에 막강한 힘과 강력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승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완성되면 분명히 그런 일들과 그런 사건들은 끊임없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보내셔서 우리의 방법이라고 하는, 우리의 생각이라고 하는, 우리의 준비라고 하는 우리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준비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작든 크든 광야를 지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만 더 힘내시고 조금만 더 걸어가십시오. 조금만 더 애써 보십시오. 우리가 잘못해서 광야를 들어간 것이 아니라, 아니 설사 우리가 실수하여서 광야를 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광야를 통해서 우리 안에 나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고 세워가는 장소와 시간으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광야를 지나며 두 번째 오늘 본문 중에요, 우리 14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광야에 있는 동안에 사울이 다윗을 잡지 못한 이유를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울의 손에 잡히지 않게 하나님이 보호하시려면 애초에 다윗을 광야에 보내지 말고 그냥 사울을 왕의 자리에서 내리시고 다윗을 왕의 자리로 높이시면 되지, 왜 굳이 사울의 손에서 보호하시면서 끝까지 그렇게 힘들게 광야에 있게 하시는 걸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굳이 보호하실 거면 아예 이런 일들을 안 만드시면 되잖아요. 굳이 보호하실 거면 굳이 광야로 안 나가게 하셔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내보내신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광야로 보내신 것은 사울에게서 보호하시고 숨기시기 위하여 광야로 보내신 것이 아니라 광야를 통해서 다윗 가운데 일하시고 광야를 통해서 다윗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사울에게 보호하기 위하여 광야로 보내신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광야에서만, 광야를 통해서만 주실 수 있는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로 출애굽 이후에 광야를 지났지요. 광야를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를 지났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광야가 그들을 훈련시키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광야 훈련은 철저히 실패라고 할 수밖에, 또 실수한 시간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출애굽했을 때나 마지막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나 별로 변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를 지나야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니, 그들이 광야의 시작의 때와 광야의 끝의 때에서 변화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광야는요, 높은 산도 없고요, 깊은 계곡도 없습니다. 평평해가지고요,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자리가 바로 광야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보내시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 있으면서요, 그들 안에 있었던 아주 높이 있었던 그 모든 산들이 다 깎이게 됩니다. 또 그들 안에 있었던 깊은 계곡들이 완전히 메워지게 되어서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이 완전히 드러나 버립니다. 그들의 영적 수준도 드러났고, 그들의 영적 교만도 다 드러났고, 그들 안에 깊이 숨어 있었던 영적 제약도 다 드러났습니다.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광야가 시작될 때 그들은 우린 잘난 인간이야, 우린 아무 문제 없어 라고 말했던 그들이었지만, 광야 끝에서는 자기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런 영적 패턴은요, 다윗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다윗이 처음에 광야의 삶이 시작했을 때요, 사울을 비난하며 요나단을 원망합니다. 내가 당신의 아버지에게 충성을 다했는데, 애써서 노력하였는데, 내가 한 것이 잘못한 거 하나 없는데 어떻게 당신의 아버지는 나에게 이렇게 하느냐며 원망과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자 다윗은 그들을 도와주려고 합니다. 함께 있는 사람들조차도 지금 우리가 사울에게 쫓기며 다니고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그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주려 하느냐라고 하며 원망을 했었지요. 쉽게 표현하면 자기 코가 석자인데 누구 코를 걱정하는 겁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다윗은 그 사람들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혹은 나의 안정과 안녕을 선택하여 도망간 것이 아니라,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했고 하나님의 뜻에 반응했습니다. 게다가 오늘 말씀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그일라 사람들이 건져줬는데 배신합니다. 목숨 걸고 자신들을 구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사람들은 결국은 다윗을 사울에게 팔아버립니다. 자신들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신들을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워준 다윗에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럼 우리가 앞에서 기억한 대로 한다면 우리가 보았던 그 사울과 요나단에게 분노하는 다윗의 모습이었다면 다윗은 분명 그일라 사람들에게 은혜를 원수로 갚느냐면서 그들을 다 죽이는 것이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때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그 물은 뜻 앞에 은혜를 구하고 원수를 갚기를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합니다. 다윗이 광야에 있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윗이 광야에 있는 동안 다윗 안에 있었던 높은 산이 깎이고 다윗 안에 있었던 깊은 골짜기가 메워져야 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보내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보내셔서 우리를 광야로 만들어 우리 안에 있었던 높은 산을 깎고 우리 안에 있는 깊은 계곡을 메워서 하나님의 뜻만이 하나님 되심만이 나타날 수 있는 완전한 광야로 만드시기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우리는 광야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광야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요, 우리는 광야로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광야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그 외치는 소리가 산에 걸리고 계곡에 인하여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전 영역을 덮어서 오직 말씀만이 드러날 수 있는 그 광야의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축복하기는 우리의 삶이 광야를 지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광야가 되는 영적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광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광야를 빨리 지나가고 광야를 빨리 끝내는 것이 내 삶의 만족이 아니라 나의 심령이 광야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온전한 광야가 되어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광야를 부르신 목적과 광야를 부르신 이유가 있음을 신뢰합니다. 아버지, 그 신뢰함을 통하여 온전한 광야 가운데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내 안에 있었던 높은 산과 깊은 계곡이 깎이고 메워져 오직 주의 은혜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온전한 광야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께서 나를 광야로 보내시사 그 광야 가운데 주의 나라를 준비하시며 그 광야를 통하여 주의 나라를 세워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철저히 광야를 통하여 주의 나라가 시작되며 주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광야가 되어서 우리 안에, 내 안에 있었던 높은 산, 내 안에 있었던 깊은 계곡 다 깎이고 메워져 철저히 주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나의 것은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철저한 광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광야는 가는 곳이 아니라 되어야 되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 삶이 조금 더 조금 더 광야를 탈출하는 삶이 아니라 완전한 광야가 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돌아가고 또 기도의 자리로 또 들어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